안녕하세요, 요돼지입니다.
また 占い師の仕事じゃなかった。
오늘은 해볼 게임은 제가 뭐 스토브에서 제품키 하나 지원받은 거거든요. 받아서 해보는 거고, 제목은 환일의 요하네 라는 게임입니다.
それじ ゃあもらったお今日は目いっぱい楽しんでいってね。春の お店でも人気の特製 パンやお菓子。
주인공 이름이 요하네네. 예, 제가 대충 게임 화면을 봤을 때, 그러니까 처음 트레인, 뭐라 그래야 되냐, 트레일러, 트레일러를 봤을 때 약간 슬더스 같은 게임이었거든요.
ね、うちのねえ、ヨハネちゃん、ラ イラックス はいないの？
카드 덱 짜고 카드 덱 빌딩 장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임인 것 같아서 한번 플레이 해봤는데, 일단 이런 거 보니까 스토리가 있는 게임인 것 같아요.
あってもふもふ。ああ、裏ライラ ックスの言葉。え、ええ、そうなの。
딱 보니까 씹덕 느낌이 좀 나는데, 제가 또 한 씹덕 하잖아요.
言葉がわからなくても。ふむ。
저도 좀 씹덕을 좋아하거든요.
動物学者として今度また。
하지만 아, 이거는 좀 뭐라 그래야 되지?
そ うい えば、この前 伺ったマリ魔王族の祭りで はでっかいお城 で。
약간 유치 뽕짝 씹덕이라고 해야 되나? 오글거림이 좀 심하고 약간 좀 유치한 스토리 같아요.
ごめんね。あの広さで はマル。
그래서 좀 제 취향이랑은 거리가 먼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じゃ。マ ルの家に、それを言ったら、次の海 水を任さ れる私に。
저는 약간 씹덕을 당연히 좋아는 하지만
さすがようだ。ああ、それはわかる。
이거 좀 약간 오글거리는 게 심하다던가 좀 내용이 너무 유치해, 이런 건 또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私 もこの前食材の発注数間違えちゃって、しばらく お寿司の特 盛りキャン ペーンになっちゃったり。
지금 대화 내용들 보면 전부 다 엄청 쓸데기 없는 소리만 하고 있어.
もうとこも、ああ、えへへ。
몰입이 전혀 안 되고.
マルもお客。誰だってあるわよ。
일단 지금 시작한 지 뭐 몇 분도 안 됐지만 제 기준으로 봤을 때 캐릭터성이랑 스토리 요런 거는 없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별로예요.
マリちゃん、一緒だ。お、そういう。そんな意地悪言わない。
아니면 차라리 좀 어린 애기들이 하기에는 괜찮을 것 같은 게임, 성인이 하기에는 너무 유치하다 이런 느낌이 있다.
そうですよね、ヨハネさ ん。そうだよ。ヨウさ ん、その言い 方 は変えって。
어, 그렇게 보면 좀, 좀 저학년 초등학생들 요런 애들이 하기에는 좀 카드 덱 빌딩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하니까 그런 친구들이 하기에는 또 괜찮을 수도 있겠다.
今。それでは、慎 重思い ねえ、ヨハネちゃん。
이 분위기 보면 약간 좀 옛날 그 세일러문 요런 느낌 좀 있잖아, 그죠?
それってもしかして、
이게 좀 어린이들이 하기 좋은 게임일 수도 있겠네요.
小さい頃に読んだことがあるわ。私はよ、私も ないの。
일단 스토리 자체는 어른이 할 게임은 아닌 것 같다.
我
스토리는 스킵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못 보겠어. 그래서 게임이 중요하니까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카드 없고, 음, 이렇게 맵 따라가는 로그라이크 형태까지 슬더스랑 거의 빼다 박았네요. 그런 스타일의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다. 이건 뭐 기본 빵으로 게임이 그렇게 나쁘진 않겠네. 카드 요렇게 있고,
あっち行け。ダダダダダダダくわよ。どっせー。
어, 전투는 괜찮네. 스토리는 꽝인데 이 플레이 방식은 나쁘지 않습니다. 어, 이렇게 상점도 있고 거의 빼다 박았네요, 스타일은. 슬더스 같은 게임 좋아하시면 이것도 뭐 그냥 가볍게 재밌게 즐기기 좋을 것 같습니다. 카드 업그레이드도 있고 거의 뭐 방식이 똑같네요.
私 の力、そ ろそろ出発しな。小牧ず
이건 소환 이런 개념도 있는 것 같아요.
力を貸して。まるでも 力になる。
이런 것도 추가로 하나씩 더 넣어줬나 보다.
ヨハネちゃん、助けに来たずら。
근데 다만 제가 하기에는 저는 좀 게임 분위기랑 이런 거 이렇게 좀 밝은 분위기보다 막 어두침침하고 우울한 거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슬더스 같은 분위기가, 그리고 배경음악이랑 그런 거는 이제 슬더스리 저랑 더 취향이 잘 맞는 것 같고, 그런 거 좀 어두침침한 이런 분위기보다는 이렇게 밝고 쾌활한 이런 분위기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나쁘진 않을 것 같아.
これでどうかしら。
근데 주인공 모션이나 포즈가 너무 과해.
ここからが本番よ。
이겼을 때 이런 포즈들 있잖아. 이런 게 너무 <laughs> 아, 너무 좀 소름 돋아서 좀 힘들다. 이런 거 보면 진짜 좀 어린이들이 해야 되는 게임인 것 같아요. 뭐 약간 엘리트 보스인가 보네요. 엘리트 보스가 아니고 엘리트 몹인가 보네. 조금 크잖아. 새콤 뿔귤. 이름도 어렵다 야. 그 한마디로 정의를 하자면 어린이들의 슬더스?
痛い目見るわよ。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行くよ。
아니 뭐 항마력 수치가 매우 높으신 분들은 뭐 좀 괜찮을 것 같아. 보스전까지 한번 나왔습니다. 그래도 첫 번째 보스 정도는 한번 붙어봐야죠.
手伝う。
소환 한번 해주고.
ヨハネちゃん、私が来たよ。
어, 근데 저도 나름 항마력이 높은 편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나 보네. 항마력 스탯이 만땅인 분들, 그런 분들은 뭐 하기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ダダダダダダ。
이 카드 게임 자체는 이거 그걸 뭐라 그래야 되냐, 로그라이크 카드 덱 빌딩 요 장르 이 전투 자체는 괜찮아요. 물론 초반이긴 한데 초반만 해봤을 때 몰입감 있고 게임은 괜찮아. 근데 스토리라든지 너무 어린이들 같은 모션 요런 게 조금 힘들다는 거지. 그 그래픽도 뭐 이 정도면 깔끔한 편이고, 요런 건 좀 생각하면서 플레이하게 되기도 되고, 그리고 뭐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ここからが本番よ。
물론 이거에 뭐 난이도 조절이 또 있으니까 제가 지금 중간 난이도로 했거든요. 더 쉽게도 되고 더 어렵게도 되고 하니까.
うりゃー、行くわよ。ダダダダダダ。
보스라서 피통이 많구만.
うん、微妙ずら。ば。うん、微妙ずら。ずら負けたず。
마무리.
大魔法使いヨハネ様の力を見たか。
어우, 이 승리 포즈가 진짜 적응이 안 돼.
ず、ずらずあ。え？
하여튼 오늘은 이렇게 환일의 요하네 라는 게임을 좀 짧게나마 한번 플레이 해봤습니다. 아마 제 본 채널에 올라갈 것 같진 않지만 이런 식으로 이런 게임이 있다 정도만 가볍게 소개해드리고 오늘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